근데 예수님은요, 가룟 유다가 저가 나를 마지막에 팔 거야 그거 알면서도 계속 데리고 다니는 거야. 마귀도 데리고 다녔어. 그래서 교회에 마귀도 있다 소리야. 제자가 한 사람이 마귀니까 교회에 들어도 마귀 짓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목사가 그 마귀 짓 한다고 야 너 마귀야 마귀야 들어오지 마 이거 않는다는 거예요. 끝까지 데리고 간다는 것입니다. 71절에 이 말씀을 가룟 유다 시몬의 아들 가리킴이라. 저는 12 중에서 하나로 예수를 팔자로 미리 알았다는 것입니다. 미리. 예수님은 참 마음이 진짜 바다 같아. 왜 미리 알고도 막 나를 팔아서 십자가 못 박힐 것도 알면서도 가만히 계셨어. 난 그 말씀을 보고요, 정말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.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가는 거지. 나를 누가 그렇게 한다고 봐요.